그랬죠. <laughs> 그래서 이온화 에너지, 이온화 에너지. 이상해. 이 현상을 예측하면서 뭔가 이상함이 자꾸. <laughs> 자, 이온화 에너지는 아파서 미쳐가나 보다. 자, 이게 뭐냐? 기체 상태의 원자 1몰에서 전자 1몰을 떼어내는데 필요한 에너지, 혹은 기체 상태의 원자에서 전자 한 개를 떼어내는데 필요한 에너지. 막 말이 많아. 이게 기준을 한 묶음 1몰로 둘 때도 있고 기준을 한 개로 둘 때가 있는데, 중요한 건 한 개를 떼건 1몰을 떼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왜냐? 너네들은 <laughs> 가래에 숨막혀 돌아갔어. <coughs> 여기서 중요한 건 전자를 떼어낼 때 필요한 에너지라는 거야. 떼어낼 때. 알겠어요? 이제 만약에 얘가 리튬이야. 자, 그러면 전자가 몇 개야? 세 개지, 그지? 그럼 얘한테는 이온화 에너지가 다 해서 몇 가지가 있냐면 세 가지가 있어. 아, 세 개가 있어. 세 개. 자, 이것 떼는데 <coughs> 제1, 아, 배꼴라는데 <laughs> 삼켜버렸네. 자, 그다음에 얘가 제2 이온 에너지. 얘가 제3 이온 에너지. 제1, 제2, 제3. 잘 생각해봐. 얘를 하나를 떼. 얘를 하나 뗐어. 그러면 얘가 없어지잖아. 그지? 그럼 전자가 이제 몇 개야? 두 개야. 그러면 자, 잘 생각해봐. <coughs> 얘가 원자 핵이 플러스 3이었는데 이 플러스 3이 하나, 둘, 세 개를 붙들고 있었거든? 근데 이제 하나가 없어졌어. 그럼 몇 개만 붙들으면 돼? 두 개만 붙들으면 돼. 그지? 그러면 붙들어 잡는 힘이 더 세질까 약해질까? 더 세지지. 하나가 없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 하나 뗄 때까지는 에너지가 좀 작았는데 얘를 갑자기 떼려다 보니까 얘는 문제가 뭐냐면, 일단 우리가 <clears throat> 플러스랑 마이너스는 거리가 가까우면 인력이 커요. 그죠? 근데 얘는 그래도 거리가 멀었거든? 근데 얘는 거리도 가깝지. 이것도 하나 없어졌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거리가 가까우니까 어? 갑자기 떼야 되는 힘이 어떻게 되니? 완전 급증해. 한 네다섯 배 이상 급증해. 최소 네다섯 배 이상. 그 다음에 얘를 떼. 그러면 얘도 얘보다는 커. 왜? 얘가 없잖아 이제. 그지? 두 개, 이 두 개가 없어졌잖아. 그럼 얘 혼자만 붙들으면 된단 말이야. 그러면 붙드는 힘이 더 세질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걸 우리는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라고 해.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
그러니까 떼기가 점점점 어려워지는데 특히 신기한 건 이런 급증하는 구간으로부터 얘의 족을 예측할 수 있어. 족. 자, 얘가 지금 하나 떼고 두 번째 거 뗄 때, 그러니까 여기 슬래시를 쳐서 두 번째 거에서 굉장히 급증했죠. 한 4.5배 이상 급증했단 말이야. 응? 4, 5배 이상 급증했어. 그러면 여기 있는 거는 좀 멀리 있었는데 안쪽에 갑자기 얘는 안쪽 거라는 거야. 그 원자가 전자수를 알 수가 있어, 얘들아. 원자가 전자수를. 그래서 만약에 또 이렇게 좀 봐봐. 얘가 <clears throat> 베릴륨이었다고 쳐봐. 베릴륨은 원자번호 4번이잖아, 그지? 그럼 자, 얘가 이온화 에너지가 다 해서 4개야. 그럼 언제 급증하겠어? 얘 하나 떼. 그런 다음에 얘를 떼지, 그지? 그러고 나서 세 번째 걸 안에서 떼지. 그러다 보니까 세 번째 거 뗄 때 급증해. 거리가 가까워서. 그러면 얘는 이 이전까지가 원자가 전자수야. 원자가 전자가 몇 개야? 2개. 그래서 얘가 어쨌건 이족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이족. 이족. 알겠어요? 응? 그래서 자, 이온화 에너지라는 건 전자를 뗄 때 필요한 에너지인데, 자, 근데 여기서 또 <coughs> 자, 얘는 또 경향성을 외워야죠. 오른쪽 위로 갈수록 증가해. 그래서 헬륨이 제일 떼기 힘들어. 근데 이거는 다 한 개씩만 뗀다면이야. 전자를 가장 바깥쪽에 있는 걸 한 개씩만 뗀다면 공평하게. 그러면 헬륨에 있는 한 개를 떼기가 제일 힘들어. 근데 왜 그러느냐. 이게 거리와 핵전하를 둘 다 고려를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헬륨이 되게 쬐꼬매. 되게 쬐꼬매서 핵과 전자의 거리가 가깝고, 그다음에 수소보다는 전하량이 2배란 말이야. 그래서 거기 있는 전자 하나를 떼는 게 힘들어. 근데 선생님 나트륨은 아니 얘는 <clears throat> 11번이잖아요. 핵전하가 엄청 크잖아요. 그런데 얘는 껍질이 3개야. 하나, 둘, 세 개. 거리가 너무 멀어. 그래서 이거 떼는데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 거리가 너무 멀어져서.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물리를 배운, 그러니까 물리 배우라는 게 아니라 물리를 배웠으면 이런 쿨롱 인력은 R제곱분의 K의 Q1, Q2 이렇게 배워. 두 전하량의 곱배는 비례하는데 거리에는 제곱에 반비례한다는 거 배우기 때문에 두 배만 멀어져도 힘이 4분의 1로 떨어진단 말이야. 이런 거는 몰라도 상관없지. 너 계산하고 안 해. 이거 물리 아니어서 우리. 자, 근데 이런 식으로 외워야 되는데, 근데 제가 이온화 에너지가 제일 어렵다 그랬잖아. 그지? 왜 그러냐면 예외가 있어. 예외가. 아이고야. 지우개네. 예외. 단 2, 13이랑 15, 16 쪽은 예외야. 뭔 소리냐면 올라가다 떨어졌다가 올라가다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이런 구간이 나와. 1, 2, 13, 14, 15, 16, 17, 18 이렇게 가는 거야. 여기가 주춤주춤해. 너네도 <clears throat> 알겠지만 예외가 있으면 시험 문제에서 그걸 놓치지 않으려고 해. 니네가 예외를 깜빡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니네 100% 기말고사 때 이 예외인 애들이 시험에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을 거야. 근데 또 아차하고 또 까먹고 아차하고 또 까먹을 텐데 써줄게요. 이게 베릴륨하고 붕소, 마그네슘하고 알루미늄, 그 다음에 질소랑 산소, 인하고 황이야. <coughs> 원래 오른쪽으로 갈수록 증가 같지만 여기서만큼은 베릴륨이 커야 돼, 붕소보다. 그 다음에 마그네슘하고 알루미늄한테는 마그네슘이 커야 되는 거고, 질소랑 산소한테는 질소가 커야 돼. 인하고 황한테는 인이 커야 되고. 알겠죠? 여기 주춤주춤하는 구간이 발생을 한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제 싫어하는 시간이 왔는데, 내가 왜 싫어하는 시간이라고 하냐면 백날 설명해봤자 학교에서 시험에 안... 어? 옛날에 수원고 한 번 낸 적이 있었어. 그래서 알아는 둬야 돼. 근데 수원고는 진짜 치사하게 수능 특강에 있는, 수능 특강이 이제 고등학교 3학년이 쓰는 교재잖아. 고등학교 3학년 교재, 니네 하도 잘 깎으니까 수능 특강에 있는 걸 그대로 써라. 저 왜 2, 13, 15, 16이 왜 이렇게 예외인지가 수능 특강에서 그대로 써 있는 걸 쓰면 학교에서, 아니 나라에서 인정해 주는데 왜 인정을 안 해주겠어, 그지? 그렇게 쓰라 그랬거든. 깎여. <laughs> 왜냐 했더니 학교에서 시키는 대로 안 썼다고 깎았대. 그러니까 너는 나중에 학교에서 도대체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는데 뭔가를 또 붙이라고 했나 보지? 그대로 프린팅에 있는 대로 쓰시면 돼요. 알겠죠? 서술형이 나오면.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유는 이거야. <clears throat> 뭐냐면 우리가, 아니 이거 너 조금 이해하기 힘들 텐데 그냥 너는 여기 부분은 그냥 흘려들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 지난 시간에 얘네가 여기를 <coughs> 배웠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우리가 이게 에너지가 더 높다는 걸 알아. 에너지가 높다는 거는 들떠 있다는 소리고 떼어내기가 어떻다는 거야? 쉽다는 거야. 알겠죠? 어? 그래서 요거 하나 있는 거 떼어내기가 좀 쉬워져요. 어? 이게 같은 껍질에 있어도 얘가 에너지가 지금 많이 들떠 있단 말이야. 응? 그런 이유가 여기 써 있어 또. 어. 그러니까 이제 2p 오비탈에 있는 전자가 2s 오비탈보다 에너지가 높기 때문에 떼어나기 쉽다 이건 소리야. 알겠죠? 응? 그러니까 에너지가 낮은 2s보다는 2p의 에너지 높은 거를 떼어나기 쉽다 이렇게 쓰면 되는데 또 왜 깎았는지 모르겠어 나도. 나중에 학교 프린트에 뭐라고 써있는지 한번 <laughs> 확인을 해봐요. 알겠죠? 그 다음에 얘는 또 왜 그러냐면, 자, 이게 홀전자, 홀전자, 홀전자가 가장 많이 배치된 게 15족이었었어. 그죠? 근데 너네도 알겠지만 아무리 짝을 이뤄서 돈다 하더라도 홀전자, 홀전자, 홀전자 있다가 한쪽만 짝을 이루게 되면 얘가 사실 짝을 이룰 거면 그리고 나머지를 다 채우는 게 더 좋아. 근데 나머지가 안 채워진 상태에서 그런 거는 안 쓰지 마. 그런 거 쓰면 사족 붙였다고 또 깎인다 얘들아. 알겠죠? 응? 그래서 뭐 나머지 안 채워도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돼. 그냥 자, 홀전자, 홀전자, 홀전자의 15족의 안정한 전자 배치에서 전자 하나가 채워지면서 짝을 이루게 되는데 이때 반발력 때문에 이 16족에 있는 전자 하나는 떼어내기가 쉬워진다라고 얘기를 하셔야 돼. 알겠죠? 어? 제가 일단 이상한 사족은 붙이지 말고요. 여기 보면은 이 p 오비탈에 쌍을 이룬 전자가 반발력 때문에 홀전자만 있는 15족보다는 떼어내기가 쉽다. 알겠죠? 어? 가장 좋은 건 약간 수능고만 약간 특징인 것 같아. 근데 다른 학교는 사실 문제집 있는데 쓰면은 굳이 깎지는 않아요. 근데 이런 학교들도 옛날에 봤어, 나. 봐봐, 우리가 이온결합, 아니야, 이온결합 아니야. 망포고 있는 사람 손 들어봐, 너. 너야? 니네 선배 때, 그러니까 니네 선배라는 게 지금 수능 본 애들. 그 고3일 때 걔네가 어떤 짓을 했냐면 학교에서 시키는 대로 안 쓰면 틀린다고 하더니 진짜로 왜 우리가 그 확산 있지, 확산. 확산이 거기서 왜 이렇게 보면은 그 세포에서 확산할 때 세포에서 뭐 O2나 CO2 막 이런 거 있잖아. 확산에 의한 이동이 일어나잖아. 그때 확산의 정의를 쓰라고 나온 거야. 근데 봐봐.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물질이 이동. 맞아, 틀려? 틀렸다고 했어. 근데 그걸 왜 틀렸다고 했냐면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농도가 같아질 때까지 이동. 그 농도 같아질 때까지 안 쓰면 틀렸다고 할 거라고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얘기했대. 근데 문제집들을 보잖아. 그 완자 이런 거 보잖아. 그 확산의 정의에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물질이 이동만 돼 있어. 같아질 때까지라는 단어가 없어. 그러니까 굳이 안 써도 되는 단어인 거거든. 근데 학교에서 그런 식으로 자기 수업을 잘 듣는 애들만 성적을 좀 잘 주려고 하는 거는 나는 내신이니까 그럴 수 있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제발 잘 듣고 와. 알겠죠? <laughs> 잘 듣고 와야 돼. 뭐라고 얘기하는지 잘 듣고 와야 돼. 알겠죠? 응? 자, 그래서 자, 이런 거 저 다시 한번 지금 몇 시야 근데? 아이고, 어지러라. 조금만 움직여도 어지러워. 자, 여기에 보면은 <coughs> 이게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라고 돼 있는데 급증한 이게 몇 쪽이냐면 129쪽이에요.
급증하는 데는 잘라. 여긴 거의 열 몇 배야. 그지? 아니야? 맞잖아. 그지? 그 다음에 여기도 한 4배 이상은, 5배 이상은 뛴 것 같아. 그지? 잘라. 그 다음에 여기도 한 4배 이상이잖아. 그지? 잘라. 하고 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얘는 1족이야. 여기 원자과 전자 하나니까. 그 얘는 2개니까 몇 족이야? 2족이야. <coughs> 근데 얘는 3개니까 3족이라고 하지만 그런 거 없어. 있긴 있는데 너네 안 배우잖아. 13족이야. 그지? 근데 자, 이러고 나서 <laughs> 이제 여기에 만약에 <coughs> 그런 말 있어? 무슨 2주기 혹은 3주기? 그런 말은 없네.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유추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자, 여기가 <clears throat> 봤을 때 얘네가 같은 주기일 수도 있다라는 거야. 같은 주기. 근데 이게 왜 같은 주기냐면 이 값이 얘보다 큰 게 정상이야. 내가 아까 23은 그러니까 이게 1 이온화 에너지야. 내가 주기율표 상에서 오른쪽 위로 갈수록 증가하는데 2, 13, 15, 16은 예외라 그랬잖아. 그지? 그래서 원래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게 정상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갔잖아. 496에서 738로 올라갔잖아. 이 주기율표상에서는 다 첫 번째 것만 비교를 하는 거야. 공평하게. 전자가 하나는 다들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하나 떼는데 필요한 에너지만 주기율표상에 다 비교를 한 거거든? 이거는 한 원자를 쭉 비교한 거고. 그러면 자, 이거 그러니까 증가하다가 여기서 내려가는 게 정상이다 보니까 이게 같은 주기일 수는 있어. 근데 만약에 이 값이 더 커버리면 그럼 그건 같은 주기가 아니야. 만약에 이 값이 800이라고 한번 쳐보자. 그러면 여기가 2주기고 여기가 3주기일 수가 있어. 왜? 이거 헷갈리죠? 내가 얘는 이온화 에너지는 위로 갈수록 증가한다 그랬어. 그지? 그렇기 때문에 13족이 2족보다 클 수 있는 거는 같은 주기에선 불가능해, 얘들아. 더 윗주기 애기 때문에 클 수 있는 거야. 알겠어요? 어? 자, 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잠깐 쉴 건데, 여기는 이온화 에너지는 쉽지 않아요. 이따 와서 또 문제 풀어야 돼. 어디 한번 봐보자. 이온화 에너지, 이온화 에너지, 이온화 에너지. 근데 옛날에 풀어놔가지고 지금, 자, 여기 이온화 에너지에 이것도 괜찮고 다 괜찮은데 이거 한번 해볼까? 16번? 16번 너무 방금 한 거랑 똑같은데 이거 하지 마. <laughs> 방금 한 거랑 너무 똑같아. 17번 괜찮다. 17번 한번 해봐. 17번. 몇 쪽이냐면 135쪽이에요.
이게 리튬 아니야? 이주기 붙어 있네, 그죠? 리튬, 플로린, 네온, 이게 마그네슘, 알루미늄, 황, 그죠? 제1 이온화 에너지가 가장 큰 원소 누군 것 같아요? 내가 어디로 갈수록 증가? 오른쪽 위로 갈수록 증가, 그죠? 근데 예외가 2, 13, 15, 16인데 근데 지금 얘는 예외가 아니야, 그지? 네온이 예외에 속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맞는 얘기고 이런 사실 이런 얘기 안 할 때도 있어요. 그냥 이온화 에너지가라고 해도 아, 한 개 뗄 때 이 주기율표상에서는 공평하게 하나만 떼는 거야. 수소는 전자가 하나인데 뭐 어쩌겠어, 그죠? 어? 원자 반자림이 가장 큰 건 어디서 어디로 갈수록? 왼쪽 아래로 갈수록. 그럼 제일 왼쪽 아래에 있는 게 누구야? 마그네슘, 그죠? 그래서 맞는 얘기고 1분의 2 값이, 자, 근데 얘가 2랑 누구니? 아, 자, 2가 누구야? 알루미늄이야? 알루미늄하고 누구 비교하래요? 리튬 비교하래, 그지? 근데 이거 잘 봐봐, 잠깐만. 중요한 거야. 자, 얘들아, 리튬은 전자가 몇 개야? 3개지, 그지? 그러면 이거 하나 떼는 게 1 이온 에너지라 했잖아. 그 다음 게 떼는 게 2 이온 에너지잖아. 근데 마치, 물론 이제 핵전하량이 다르긴 해. 얘는 플러스 3인데, 마치 헬륨에 뭘 떼는 거나 마찬가지니? 하나를 떼는 거나 마찬가지 효과야, 그지? 물론 얘가 더 세지. 리튬에서 두 번째 이온 에너지가 더 세. 왜냐면 핵전하량이 더 크니까, 그지? 근데 내가 말하는 거는 비교를 할 때는 어떻게 하면 좋냐면, 아, 리튬의 1 이온화 에너지랑 헬륨의 1 이온화 에너지 같이 취급해서 생각하면 되겠구나. 얘는 되게 조그맣잖아. 왜 조그만해? 내가 이온화 에너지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오른쪽 위로 갈수록 증가를 했는데 오른쪽 위에 헬륨이 있는 거 알죠? 주기율표 제일 오른쪽 위에 헬륨이 있어요. 그죠? 이게 완전 큰 거야, 지금. 됐어요? 그리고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얘 하나 떼고 나면 안쪽에서 떼야 되니까 급증한다 그랬잖아. 그죠? 근데 얘는 그러면 <clears throat> 제1 이온화 에너지가 알루미늄 분의 제2가 누구야? 마그네슘, 그지? 그래서 물론 얘도 작은데 얘는 조금 더 크긴 하거든? 하지만 이 정도 차이보다는 얘네 차이가 훨씬 어때? 훨씬 커. 껍질이 바뀌잖아, 껍질이. 그지? 근데 얘네는 껍질이 바뀌진 않았잖아. 응? 그래서 얘가 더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A가 훨씬 커요. 답이 3번이야.